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는 양평군 용문면 중원리에 있는 토지예요. 지목은 임야고 자연환경보전구역이고요. 평당 18만원입니다. 그리고 1000평이고요. 그래서 매매가는 1억 8천만원이에요. 해당 토지는 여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요렇게 위에까지 해갖고 1000평 정도 되고요. 주위에 보시면 이렇게 펜션이 두 개 있고 요 앞에는 농가주택이 있는 토지예요. 부동산에서는 매매 1억 8천만원, 평당 18만원, 용문면 중원리에 있는 임야다 이렇게 명기해 놨습니다. 해당 토지를 매수하시게 되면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펜션이 많으니까 펜션을 지으셔도 됩니다. 예, 여기가 해당 토지가 소재하고 있는 용문면 중원리고요. 해당 토지를 가기 위해서는 용문 면사무소에서는 이렇게 올라오시면 한 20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양평군청에서는 이렇게 오시면 한 30분 정도 걸리고요. 서울에서는 1시간 20분 정도 걸린 곳에 소재한 토지입니다. 네, 여기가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토지고요. 해당 토지는 여기 이제 중원산이거든요. 해발 800m의 중원산입니다. 중원산 우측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고요. 예, 여기가 이제 중원 1리 마을회관이에요. 여기 마을 분들이 이렇게 모여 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펜션들이 많아요. 여기도 펜션 있고, 여기도 펜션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펜션이 많은 지역입니다. 예, 해당 토지는 이렇게 좀 길쭉하게 생긴 1000평의 토지고요. 예, 그리고 여기가 농가주택, 여기가 펜션, 여기도 펜션, 여기도 펜션, 이렇게 펜션이 많은 지역이에요. 예, 도로뷰입니다. 이렇게 576번 포장된 도로를 따라가다 보면 해당 토지를 만날 수 있고요. 주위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봄에 찍은 것 같은데 꽃들이 만발해 있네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해당 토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에 물도 흐르고 있고요. 제법 물이 많아요. 이렇게 올라가셔서 하면 여기가 이제 그 해당 제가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앞에 있는 농가주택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경사도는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조금 이따가 3D 지형도로 보여드릴 거예요. 요 포장된 도로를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해당 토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계곡물이 꽤 많네요. 이렇게 올라가셔서 이렇게 예, 여기가 지금 펜션이고요. 해당 토지는 이 도로의 왼쪽에 있는 이 토지예요. 근데 지금 이제 봄이라서 나무에 풀들이 많아서 토지의 윤곽은 보이지 않는데 여기거든요. 제가 다른 도로뷰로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가 그 해당 토지 뒤에 있는 펜션입니다. 왈츠 펜션이고요. 뒤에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가면 해당 토지를 만날 수 있는데, 요 도로의 좌측에 있는 요 토지거든요. 요 토지입니다. 예, 항공뷰고요. 여기가 이제 왈츠 펜션이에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농가주택이고, 여기가 해당 토지입니다. 여기 해당 토지인데, 토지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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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쭉하게 생겨서 1000평이에요. 요렇게 길쭉하게 생겨서 1000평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요 앞에 여기 나무가 있어서 가려서 안 보이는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수목이 울창하진 않아요. 울창하진 않고 그 뒤쪽이 좀 울창하고요. 보시면 환경은 요렇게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아까 도로뷰는 여기서부터 스타트 했어요. 요렇게 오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와서 요렇게 요 토지고, 뒤로는 요렇게 이제 펜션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가 마지막. 이 토지 요렇게 생긴 이 토지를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예, 3D 지형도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린 토지가 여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요 산하고 요 산 사이에 있는 골짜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냇가가 제법 물이 많이 흐르고 있었잖아요. 요렇게 생긴 데인데 이렇게 산 끝자락에 있습니다. 이 토지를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예, 지금 도로뷰 위성뷰로 보고 오신 토지가 여기고요. 요 토지고, 지금 이제 중원 1위 마을회관에서 요렇게 올라오면 해당 토지를 만날 수 있고, 제가 도로뷰는 여기서 이제 스타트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서 보여드렸고, 여기 왈츠 펜션에서 내려와서 보여드렸고, 항공뷰는 여기서부터 요렇게 바라보면서 보여드렸고요. 요 보시면은 이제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동쪽이니까 남남동 향의 토지입니다.
지적도 보시면요, 해당 토지는 여기에요. 요렇게고요. 요렇게 생긴 여기고, 요게 이제 도로입니다. 요게 도로고, 요게 하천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요 655-3 요 대지라고 써 있는 게 아까 그 보셨던 도로예요. 여기 있던 요 펜션 옆에 있던 도로 있잖아요. 요 도로가 요겁니다. 그러니까 요 도로의 왼쪽에 요렇게 생긴 토지를 제가 지금 1000평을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예, 도로뷰로 보고 오신 토지가 여기고요. 이 도로 왼쪽에 여기 이 토지고요. 면적은 1000평이고 임야고 자연환경 보존지역이에요. 세로 한 명가의 완경사입니다. 예, 실거래가 정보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토지가 여기입니다. 주변에 보시면 18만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고요. 여기는 100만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오다 보면 여기 50만원, 80만원, 43만원, 53만원, 45만원 이렇게 거래된 이력이 있고요. 디스코에서는 해당 토지가 여기거든요. 이 토지 근처에 좀 찾아봤는데 여기가 이제 17년도에 뭐 14만원, 13만원, 그 다음 뒤로는 뭐 3만원, 옆으로는 26,000원 이렇게 매매된 이력이 있어요. 참조하세요. 네, 네이버 매물 정보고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토지가 여기고요. 18만원에 1000평, 1억 8천만원 임야의 자연환경 보존지역이고요. 요 골짜기 안쪽으로 더 올라가시면 여기 300평이 있는데 여긴 평당 65만원씩 해요. 답인데. 그 다음에 이제 해당 토지를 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제 130만원, 85만원, 여기는 40만원인데 1300평, 여기는 56만원인데 232평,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른 골짜기죠. 다른 골짜기에 61만원, 65만원, 100만원, 65만원 이렇습니다. 보시면은 18만원짜리는 상상할 수 없는 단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18만원은 고사하고 진짜 제일 싼 게 40만원짜리예요. 여기 18만원이니까 뭐 반의 반값 정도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저렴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땅이 좀 커서 1000평 정도 되니까 뭐 한 분이서 사셔갖고 뒤에 이제 뭐 개간을 해서 뭐 농사를 좀 지셔도 되고 아니면 뭐 산을 좀 관리하셔도 되고요. 앞에는 그 펜션 앞에는 이제 건축 짓는 데는 뭐 무난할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경사도가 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공사비가 좀 들어갈 것 같아요. 여하튼 1000평인데 18만원짜리 토지는 이 주변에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아주 저렴한 토지예요.
도시개발 계획정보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토지가 여기잖아요. 그 다음에 요 회색깔이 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하천이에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가 왈츠 펜션이고 여기가 농가주택이에요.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공인용 산지의 보존산지입니다. 그리고 자연보존 권역이에요. 주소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중원리 산 46-3이고요. 이 자연환경 보존구역이니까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의 토지예요. 예, 부동산 정보입니다. 진입도로 있음. 해당 매물은 용문산 공인부동산에서 나왔고요. 전화번호가 010-5911-9995번입니다. 제가 일전에 덕촌리에 있는 토지예요. 909평에 평당 30만원, 2억 7천만원, 그러니까 전망이 좋은 토지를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그 토지도 이제 용문산 부동산 매물이었거든요. 지금 이 매물도 용문산 부동산 매물이에요. 같이 문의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인허가 관련해서는 양평군 토지정보과에 문의하시면 가장 명확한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용문면 중원에 있는 토지입니다. 평당 18만원에 1000평, 매매가 1억 8천만원짜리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정보가 마음에 드시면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토지 찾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